안녕하세요. 행복한 포용 토끼땅콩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느 분이 구매해주신 4만박 영상이고, 이거는 이제 매미 만원봉이에요. 그러니까 매미 15세트고 아직은 재고가 있어서 제가 무중복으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거를 하나가 아니고 이렇게 3개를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매미 만원봉이 총 3개에서 3세트씩 전부 이렇게 매미가 들어가게 되고, 나머지는 곰돌이랑 매미로 또 구성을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상인 곰돌이 파랑, 분홍, 매미 떡메, 매미 인스, 이건 안 파는 건데 매미를 너무 좋아하셔서 덤으로 넣어드렸고, 여기에 곰돌이까지 넣어드릴게요. 여기에다 더미도 조금 들어가는데 이것들은 전부 매미들이고 전부 제 출처가 아니고 이제 호은이 거, 세리 거, 그리고 옙님 거, 하이디님한테 산 라벨지 이렇게 해서 다른 분들 출처 매미로만 덤이 또 들어가고, 뒤태를 하나 넣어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 도안 뒤태도 하나 같이 넣어드릴게요. 총 금액은 40,000원이고 무료 택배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구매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리고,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에 있는 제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